안녕하세요. 뉴홈픽 최 팀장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고 북한강뷰를 평생 감상할 수 있는 양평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매물번호 357번과 동일한 현장이고요. 많이들 문의 주시고 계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층 한 세대, 복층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두 세대 남은 복층 타입 안내해드립니다. 일단 오늘의 주택 입지를 잠시 살펴보자면요. 위로는 서종 IC가 있어 서울 양양고속도로 이용 시 하남, 잠실, 강동을 차량 30분 만에 진입이 가능하며 구리, 남양주, 성수까지도 진입이 수월합니다. 또한 차량 10분이면 경의중앙선 양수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전철로 1시간 이내로 용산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주변을 살펴보면 150m 이내에 서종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관공서, 마트, 우체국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도보권에 밀집되어 있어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2025년 착공 예정인 서종 설악고속도로는 앞으로 주위 접근성이 높아지고 유동인구가 상승되며 대상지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입니다. 오늘의 현장 앞으로는 이렇게 영구조망인 북한강뷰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겠고요. 추가 여유 공간이 있어 추가 주차도 가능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복층 타입 안내해 드릴게요. 전실입니다. 양쪽으로 신발장 3칸, 2칸 해서 총 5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고요. 중문을 여시면 이렇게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해 주셨고 벽면은 타일과 템바보드로 시공되었습니다. 소파를 좌측에 배치하시면 이렇게 북한강뷰가 시원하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해당 세대는 남향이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매립등, 간접등 확인됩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세면대 잘 확인됩니다. 첫 번째 침실인 마스터룸입니다. 라인 조명, 매립 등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침대와 화장대 배치에도 충분한 면적입니다. 안방에서도 역시 북한강뷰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이어서 거실을 지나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에는 일반 의자를 배치할 수 있도록 단차를 두어 아일랜드 테이블 시공하였고요. 양문형 냉장고 자리와 인덕션, 후드, 싱크볼 확인됩니다. 주방에 이어 두 번째 방입니다. 포베이의 구조로 거실과 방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따뜻한 햇살을 가득 담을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침실입니다. 세 번째 침실에는 베란다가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면 좋겠고요. 상단에 건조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일단 하나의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서브 싱크대 확인됩니다.
안쪽에 방으로 분리하여 공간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현재 현수막에 가려져 있지만 동일하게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테라스입니다. 넓은 면적의 테라스에는 다양한 활동이 가능합니다. 관리하기 좋게 합성 데크 깔아주셨고요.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어서 물건 보관하기 좋게 위에 덮어주시면 좋겠네요. 저녁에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북한강뷰가 보이는 양평에 위치한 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총 3개 동이나 북한강뷰가 보이는 세대는 기준층을 포함하여 3세대이니 빠르게 연락주시면 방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